윤서's POV YVAC 막내의 쓰리 데이 가보자. 안녕하세요. 쌩얼로 인사드리는 오십오 기 조윤서입니다. 고된 시험 기간이 끝나고 오늘은 영상제 촬영을 갑니다. 제가 무려 배우로 참여하게 되어 히어로는 필수랍니다. 필수 필수! YVAC 느존남 최성우씨는 열철 중 화이팅! 제가 이렇게 나왔답니다. 궁금하면 꼭 영상제 오기! 이제 둘째 날 승급작품 촬영을 하러 왔어요. 헬퍼는 YVAC 맏아들 희준 오빠. 희준 오빠 덕에 촬영 잘 마무리! 마지막 날은 총회날. 오늘의 동방은 오십오 기가 점령했어요. 그리고 즐거운 총회 시작! 카와이한 우리 영서 언니, 그리고 다현! 그리고 오늘은 무려 특별히 영서 언니 생일이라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했어요. 영서 언니 생일 축하해. 그리고 저의 생일은 구월 육일이랍니다. 잊지 마세요. 이제 즐거운 총회 뒤풀이. 시험도 끝났겠다. 고삐 풀고 놀았어요. YVAC 짱! 알찬 윤서의 삼 일 끝. 감사합니다.